산속 두꺼비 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오늘은 분봉하는 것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우리 양봉인들이 꿀을 다 뜨시고 이제 분봉을 하는 계절이 왔지요. 거의 7월 달이면 거의 개상도 내리고 이렇게 분봉 준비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저도 왕대를 심어 놓고 이충을 해서 심어 놓고 오늘 분봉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어제까지 비가 와서 뭐 요새 장마철이라 뭐 지역마다 비가 좀 많이 오지요. 여기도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가 안 오고 내일부터 또 비가 한 며칠 또 주구장창 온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뭐 분봉하시는 분들은 다들 뭐 여러 방법을 하시는데 거의 다 비슷하지요. 이렇게 저도 분봉은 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이렇게 한번 또 분봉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분봉할 때는 일단은 먹이장하고 봉개될 수 있는 봉판 요거를 집어넣어서 하루나 이틀이나 있다가 왕대를 심어주면 돼요. 그럼 얘네들이 분봉할 수 있는 그 여왕벌이 없으니까 이제 분봉을 해놓으면 하루나 이틀 있으면 여왕벌이 없으니까 인식을 해요. 여왕벌 없는 것을. 요거는 제가 그 저기 뭐죠? 진드기를 잡으려고 요 저기 속을 잘라서 이렇게 숯벌집으로 유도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 하단 부분에 이 부분에는 거의 다 숯벌집을 졌지요. 잘 보이나 모르겠네. 햇빛이 져서 이제 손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자, 요 부분이 이렇게 하단 부분이 다 숯벌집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라서 일단 털어서 안에 있는 충을 빼내야겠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것은 이따가 빼내고, 일단은 충판을 한 장을 옮겨야겠죠. 예, 보시면은 얘들이 왕대를 만들려고 시작을 해놨어요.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충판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요것은 한 일주일이면 터질 것 같으네요. 요런 거를 한 장을 넣어 주시고, 카메라 잠깐 옮길게요. 참 보이나? 햇빛이 져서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네. 촬영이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카메라가 잘 안 보여서 햇빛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도를 해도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8m짜리 작은 거에서 분봉을 띄고 있어요. 잘 안 보이나? 요것도 봉판이죠. 그래서 지금 개상이니까 좀 많아서 일부는 터져 나왔고요. 요것도 며칠 내로 또 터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왕대 같은 거는 제거를 해주시고, 어차피 왕대를 집어넣을 거니까 저희가 지금 철에는 먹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물밀기라 아카시아 뭐 밤꿀 다 끝나서 왕대 같은 거는 제거를 해주시고, 지금 제가 분봉하는 거는 봉판이 100%는 아니고요. 한 50% 60% 터진 거, 그거하고 먹이장 한 장하고 이렇게 분봉을 하려고 해요. 다른 분들은 요 본통에다가 본통을 옮기고 봉판을 옮기는데, 저는 요 거리가 있어요. 저희가 봉장이 한 3개, 4개가 되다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분봉을 해서 그쪽으로 이동을 시켜야죠. 저녁 때. 자, 이것도 좀 먹이장, 꿀장이죠. 이 먹이장을 정립판을 한 장 두고 뒤쪽에다 한 장을 넣어주면 얘네들이 또 안에 봉판 있는 쪽으로 집에 들어가 있지요. 자, 네, 이렇게 해서 한 통이 분봉이 끝났고요. 지금 앞으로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열흘 됐나? 열흘 전에 비 안 올 때 분봉해 놓은 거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단상으로 해 놓은 게 이게 한 10일? 12일 됐나? 이 정도 됐을 거예요. 요때 분봉도 해 놓은 거는 지금 여왕이 태어나서 이제 산란이 들어갔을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분봉 잘 하시고, 이게 또 7월달, 8월달 되면 지금도 말벌이 이제 아직 덜 컸지만 등꺼운 말벌이 많이 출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왕벌이 교미 나갔다가 또 사냥도 당하는 경우가 있고 해서 아직은 늦진 않은 것 같고, 그래서 7월달에 거의 그 교미 비행을 마치고 돌아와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안 생깁니다. 성공률이 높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영상 찍어 봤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엄청. 지금 벌통 한 서너 통 보면은 땀이 주르륵 주르륵 흘러서 또 이렇게 쉬고 이렇게 합니다. 아무튼 우리 양봉인들은 7, 8월 엄청 힘들죠. 또 요때 또 산란을 잘 받아야 또 월동군을 만들고 또 내년을 기약해서 또 우리 벌들을 잘 키우겠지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날 더운데 건강들 잘 챙기시고, 자, 고생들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